안녕하세요. 본부동산입니다. 오늘은 강원도 강릉시 홍제동에 위치한 시골집을 소개해 드릴게요. 집 뒤로는 소나무 숲과 집 앞으로는 밭이 있는 전형적인 시골주택입니다. 원주에서 강릉까지 영동고속도로를 타고 오시다가 강릉 아이씨에서 빠져나오면 십 분쯤 가면 오늘의 매물에 도착하게 됩니다. 구글 쓰리디로 위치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강릉 유천택지와 연결된 사임당로 길이 보여요. 평창올림픽 때 조성된 유천택지는 가장 최근에 개발된 지역입니다. 강릉 지역에서는 집값이 가장 높은 지역 중에 한 곳이에요. 유천택지 근처 신호등에서 유턴을 해서 돌아오다가 오른쪽으로 들어갑니다. 여기서 이 분이면 도착할 수 있어요. 길을 따라가면 마지막에 위치한 집입니다. 경매번호 이공이일 타경 일공오오일 일 차 감정가는 사천사백팔십오만 칠천팔백구십 원입니다. 토지 건물 십일분의 이 지분 매각이에요.
오늘의 매물은 주소는 강원도 강릉시 홍제동 육일팔 다시 일 외 한 필지입니다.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일일 강릉지원 경매 삼 계에서 진행합니다. 물건 종별은 단독주택이고요. 용도지역은 가축 사육 제한구역, 도시지역, 자연 녹지지역입니다. 토지 면적은 홍제동 육일팔 다시 일 대지가 이십이 평이고요. 홍제동 육일팔 다시 이 전이 삼십육 평입니다. 합해서 오십팔 평에 해당합니다. 건물 면적은 주택은 세 평, 제시외 건물이 한 평으로 총 다섯 평에 해당합니다. 매각 물건은 토지, 건물 지분 매각이 십일분의 이에 해당해요. 주택구조는 목조, 아연지붕, 단층 주택입니다. 사용승인일은 천구백오십팔 년 십일월이에요. 지분 매각이 십일분의 이에 해당하는데요. 원래 총 토지는 삼백이십이 평이고요. 건물은 이십이 평에 해당합니다. 이 물건은 부모님과 자녀 네 명이 공동 지분으로 가지고 있는 매물이에요. 그래서 지분이 십일분의 이의 지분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이런 경우처럼 공동 지분을 가지고 있는 분들께 잠깐 안내해 드릴게요. 공유자 우선 매수 청구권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공동소유 부동산의 전부가 아닌 일부 지분만 매각될 경우에 공유자가 우선적으로 낙찰받을 수 있는 청구권에 해당합니다. 공유자가 우선 매수를 청구를 하게 되면 법원은 최고가 매수 신고인이 있더라도 공유자에게 매각을 먼저 허가하게 됩니다. 이때 최고가 매수 신고인은 원하면 차순위 매수 신고인이 될 수가 있어요. 공유자 매수 청구를 하는 이유는요. 지분이 제삼자에게 낙찰이 되면 부동산 전부를 사용할 수 있어서 공유자나 낙찰자 모두 불편한 점이 많이 있겠죠. 온전한 부동산을 소유하거나 수익하는 취지로 공유자의 우선 매수 청구권을 인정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낙찰을 받으시는 분들은 공동 지분을 가지고 재산권 행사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권리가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물건도 크게 나쁘지 않다고 봐요.
시골집이라서 방안 내부 구조를 확인할 수가 없어요. 이공이일 타경 일공오오이는 별도 사건으로 대지와 전이 지분 매각으로 경매에 나와 있습니다. 자, 집 뒤편으로 소나무 숲으로 산으로 둘러싸여져 있고요. 집의 방향은 전형적인 남서향으로 되어 있습니다. 임차인 등기부 현황입니다. 임차인이 없으며 채무자가 공유지분 십일분의 일을 가집니다. 말소 기준 권리는 금융기관이고요. 이후 권리는 모두 소멸됩니다. 전이 있어서 농지 취득 자격 증명원을 제출하셔야 합니다. 주변 정보입니다. 소나무 숲으로 둘러싸인 양지바른 시골주택이에요. 교동택지, 유천택지가 가깝고요. 외곽으로 이동이 편리합니다. 택지 주변에는 생활편의시설이 있으나 시내버스 이용은 불편합니다. 향후에 교통이 좋은 곳이라 택지지구로 추가 개발될 가능성이 높을 것 같아요. 자, 경매 정보, 감정가 다시 한번 확인 바랍니다. 오늘은 강원도 강릉시 홍제동에 위치한 시골주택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시내와 가까우면서 한적한 곳을 원하시는 분들께 오늘 매물 추천드립니다. 여러분의 봄날을 응원하는 봄부동산이었습니다.